형이 여기 봐. 후이.
빠지는데.
후. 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점프. 와우. 하이파이브, 맨. 예. 아빠한테 와. 아, 시원하지?
아빠, 아빠 파도가 나 밀어.
<laughs> 일로 와. <laughs> 걸어와. 어. 아빠가 땡겨줄게.
아빠 대신, 아빠 대신, 아빠 대신, 아빠 대신, 아빠 대신.
어. <laughs> 겁나, 선우야? 말해봐. 겁나? 겁나?
원래 사진, 원래 사진 찍을 때도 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었어.
어, 그래.
저한테 줘서.
왠지 좋다.
아빠 그거 빠뜨리면 어떡해?
어, 근데 큰일 나. 비싼 폰.
아니, 방수팩 넣은 채.
그래, 그래야지. 찾아야지. 발로 더듬더듬 해고 찾아야지.
근데, 근데, 아니, 근데 찾을 필요가 없잖아.
왜?
이 줄을 당겨서 찾으면, 잡으면 되잖아. 밖, 밖으로 떠는 거.
아, 그러니까 아빠 목에 줄 걸어놨잖아. 안 잃어버리려고.
응. 아빠!
어? 해요. 서누서누 구독자 여러분. 선우 선우는 겁쟁이라서 바닷물에 못, 못 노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빠 보세요. 아빠 딱 잡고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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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그것도 재밌으면 되는 거예요.
어? 재밌으면 되는 거예요?
재밌으면 되는 거예요.
어, 선우 말해봐. 여기 어디예요?
해운대.
해운대 해수욕장이에요. 누구랑 왔어요?
아빠랑 엄마랑 할머니랑.
할머니랑 와. 네 명 왔군요.
네.
이따가 점심에는 뭐 먹냐면요, 속 시원한 대구탕 먹을 거예요. 물고기, 생선 요리 먹을 거예요. 맞지요? 오! 오! <laughs> 둘이 가, 와.
계속 다른 거
오! 오, 선우 발, 선우 발.
어? 뭐야?
저 멀리 간 사람 옷 들어오래. 저 사람. 여 위에 벽에.
최, 서, 우, 와우, 브이 만들었어요. 와우. 우와, 파도에 지워졌다, 선우 이름. 이야, 선우 모래 속에 묻어준다. 손 안 타게 손부터 덮어주고. 우후. 손 따뜻해? 따뜻하게 누워있어.
하나도 되지?
어?
하나도 되지?
일어나서 봐봐, 한번. 고개만 들어봐봐, 고개만. 우와! 일어나. 하나, 둘, 셋. 오! 발 움직여봐, 발. 발 움직여봐. 발 움직여봐, 발. 우와. 재밌지? 바다 들어갈까? 가자.